요 정도 찾아봤었어요. 이거는 약간 완전 숏컷은 아니지 않아요?
그렇죠. 예.
제가 자를게요.
아, 그래. 난 이만큼.
Wow, wow, wow. 대박스. 미쳤다. 와.
마스크를 착용하세요. 하차입니다.
머리 자르러 가는 중. 개 떨려. 고프로로 다 찍을 거야. 아. 바로 2층 가면 돼요?
예약하셨어요?
네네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조요.
네, 2층 바로 가시면 돼요.
네. 요 정도 찾아봤었어요. 이거는 약간 완전 숏컷은 아니지 않아요?
그렇죠. 예.
그래서 이거는 숏컷하고 좀 길면은 이렇게, 지금은 이렇게?
근데 이렇게 갖다가 길러도 되고 저렇게 갖다가 이렇게 잘라도 돼요.
네.
근데 이게 짧게 잘랐다가 기르는 게 낫겠어요?
네. 왜냐면 제가 단발은 해봤어요. 칼 단발은 해봤어가지고.
어, 별 차이 없을 것 같아서. 음.
제가 자를게요.
아, 그래. 난 이만큼.
헐, 대박.
샴푸하기 편하게.
여기요? 여기?
음.
Wow, wow, wow. 오, <laughs> 대박스. 미쳤다. 와, 몇 년을 기른 건데.
저거, 그 자르고 나 줘봐봐.
어머머, 어머머. 잘 잘려야 되는데. 어머머. 안 떨어졌어.
잘 자른다. 본인 자르는
어머머머. 대박. 너무 잘랐어.
샴푸 해줘라.
여기 제가 마저 자를게요.
제가 봐드릴게요.
겁나 웃기다.
잠시만 계세요.
미쳤어, 미쳤어.
네.
어쨌든 얘는 하여튼 귀 반,
네. 아까 그게 그 스타일.
귀 반, 얘는 귀 옆 기장이
귀
귀 가리는 거고, 그리고 귀 위로 올라가는 것도 있어요. 더 짧아지는 거지.
완전 톰보이처럼 되겠네요. 이 반이 좋은 것 같아요. 그치?
반이, 반이.
네. 네. 짠! 숏컷을 한 지 3일 차입니다. 되게 뭐랄까 순박한 시골 청년? 커피 프린스의 고은찬이 된 것 같고 아직까지는 거울 볼 때 적응이 안 돼요. 이렇게 옆모습 보면 이렇고 여기도 이렇게. 어제 머리 감고 일부러 오늘 안 감아봤는데 참 역시 숏컷이 좋은 점이 머리가 짧고 말릴 게 없다 보니까 아침에 감아도 빨리 마르고 심지어 말리지 않고 그냥 나와도 되고 이렇게 하루 안 감아도 그냥 이렇게 막 부스스하게 나와도 돼서 저같이 귀차니즘이 심한 사람들은 너무너무 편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마스크 쓰고 돌아다니니까 제가 남자친구랑 팔짱 끼고 가면은 자꾸 <laughs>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내 정체성에 혼란이 오는 것 같아. 그냥 이렇게 지나갈 법도 한데 자꾸 이렇게 한 두세 번씩 계속 쳐다보는? 제가 여잔가 남잔가 이러면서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 들고, 그다음에 딱히 불편한 건 없는데 그냥 내 눈이 아직 적응을 덜한 느낌? 확실히 저는 성격상 짧은 머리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썰을 풀어주고 싶은데 근데 못 찍은 부분이 있는데 그게 너무 아쉬워. 뭐냐면은 제가 숏컷을 처음 한다고 하니까 원장님께서 되게 조심스럽게 이제 바로 툭툭 안 자르시고 이제 되게 조심스럽게 이제 자르면서 점점 점점 이게 머리 이렇게 부피를 줄여나가는 그런 방법을 해주시더라고요. 근데 <laughs> 뒷머리가 뜨잖아요. 뒷머리가 떠가지고 이제 다운 펌을 하려고 여기에 이제 막 약을 바르고 기다렸어. 기다린 다음에 이제 씻으러 가자고 그러는데 샴푸를 하러 가는 동안에 이거 고프로를 들고 가기 좀 애매해가지고 그냥 놓고 갔단 말이야. 근데 그게 너무 아쉬워. 어떻게 감은 줄 알아? 아니 보통 머리를 이렇게 감잖아요? 근데 <laughs> 갑자기 나한테 수건을 줘. 갑자기 수건을 주는 거야. 이렇게 이렇게 주는 거야. 그래서 나보고 눈을 가리래요. 그래서 <laughs> 눈을 이렇게 가렸다. 그랬더니 갑자기 그 미용실 의자에 이렇게 있으면 나보고 이렇게 하라는 거야. 이렇게 감게. 그래가지고 내가 <laughs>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? 그러니까 아, 뭐 뿌리가 꺾일까 봐 그러는 것 같다고 어시스트 하시는 분께서 막 그러는 거야. 그래서 <laughs> 결국에 이렇게 머리 감는데 개웃긴 거야. 얼굴에 물 칠갑 돼가지고 화장 다 지워지고. 아무튼 그걸 찍었어야 되는데 그 미용실에서 무릎 꿇고 머리 감는 사람 제가 최초자 마지막. 최초이자 마지막이라. 숏컷 대장정을 그렇게 마무리했었는데 아쉽네요. 되게 이걸 담았어야 되는데 다른 자르는 거는 다 담았는데. 가장 편한 거는 이렇게 머리를 찰랑찰랑해도 굉장히 걸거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리고 몰라, 머리를 계속 만지게 돼. 너무 처음 느껴보는 이 촉감이랄까? 계속 만지게 돼요. 일단 제가 조금 더 살아보고 숏컷으로 살 때 뭔가 불편한 게 있는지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숏컷 한 지 반년 됐어요. 예! 제가 숏컷에 대한 장단점을 말씀드리기로 했는데 아마 벌써 보이실 거예요. 머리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휘었어요. 그래서 아침에 제가 나름 드라이 한다고 이렇게 롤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윙윙 했는데도 조금 시간이 지나서 그렇게 된 점이 있고, 지금 보면 원래 여기가 앞머리 길이에요. 너무 길어가지고. 그러니까 불편한 점이 긴 머리보다 훨씬 미용실을 갈 일이 많아져요. 왜냐면은 시도 때도 없이 얘네가 이렇게 뻗치고 막 제멋대로 되기 때문에 남자들이 한 달에 한 번씩 미용실을 가듯이 이제 여자인 저도 숏컷을 했으니까 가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점이 굉장히 조금 귀찮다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었고, 그래서 이제 앞머리가 이렇게 길렀는데 미용실 가기 너무 귀찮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집에서 그냥 부엌 가위로 이 부분을 똑 잘랐는데 <laughs> 근데 나름 저는 만족을 하거든요. 사람들이 자꾸 무슨 일이냐. 아니 저는 뭐 무슨 일은 아니고 막 누가 막 그러더라고요. 뭐 이번에 맡은 뭐 역할이 혹시 뭐 그런 역할이냐. 근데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제가 약간 처피뱅 느낌 내보려다가 아무튼 이렇게 됐고요. 그래서 쓸데없이 이 커트에 돈이 굉장히 많이 든다. 한 달 하고 한 일주일만 지나도 머리가 엄청 이상해져요. 지금도 이제 여기에 비해서 여기가 길어가지고 이제 맞추는데 오래 걸렸고, 저 같은 경우는 여기 귀를 되게 많이 파서 숏컷을 한 스타일이라서 이 머리가 귀를 덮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두 개가 맞춰질 때까지 계속 미용실 가가지고 계속 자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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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자르고 이러니까 이게 기르는 건지 안 기르는 건지 알 수가 없었다. 또 하나 생각난 단점이 있는데, 제가 원래 머리가 길 때는 원피스를 되게 많이 입었거든요. 그것도 편해서. <laughs> 막 꾸미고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한 큐에 딱 입고 그냥 딱 나가는 게 좋아서 이제 원피스를 많이 입었는데, 머리를 자르니까 옷이 어울리는 게 없는 거예요. 지금 못 입는 게 되게 많고, 새로 산 옷들이 다 약간 이런 보이시한 뭐 약간 오피스 룩 같은 그런 옷을 더 많이 사게 되고, 그런 옷이 잘 어울리다 보니까 약간 좀 정장이 잘 어울렸고, 그러니까 되게 긴 머리보다 훨씬 머리에 제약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옷 입거나 귀걸이 스타일링, 목걸이 스타일링, 이게 긴 머리일 때랑 하나도 맞는 게 없어. 그래서 그게 많이 힘들었어요. 그 전에 입던 거를 입을 수가 없다는 사실. 그래서 그게 좀 스트레스 많이 받았고, 장점은 여름에 약간 항상 여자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. 여름에 되게 덥거나 좀 햇빛이 센 날에는 무조건 아 더워, 아 더워 이러면서 이제 머리를 계속 이렇게 올리거나 이렇게 머리가 조금 되게 막 잘라버리고 싶어. 근데 이제 저는 이미 머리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더운 거를 못 느꼈다는 점이고, 또 장점은 감고 말리는데 굉장히 빠른 시간이 소요된다는 점, 그런 게 장점인 것 같고요. 뭐 춤출 때도 굉장히 편하고, 아무튼 저는 그래도 많이 길렀어요. 근데 이 정도면 진짜 많이 길렀고, 저는 이제 단발을 향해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들 숏컷 하시려면 제 영상을 보시고 <laughs> 참고하셔서 생각을 많이 많이 하시고 머리를 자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숏컷 로그는 여기까지 끝! 안녕. 아이씨, 앞머리 어떡하냐.
Hey girl.